삼칠이 관련된 이야기도 많긴 하죠. 삼칠이 관련된 이야기도 지금 되게 많긴 한데, 사실상 삼칠이는 확실히 엠포리어스에서 연관이 있는 친구로 나올 거란 말이에요. 삼칠이가 뭐 정말 기억후리랑 연관이 있어서 육상빙이 이때 발현이 된 거다라는 말도 있고, 삼칠이랑 뭐 미미랑 키레네랑 이렇게 놓고 비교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카페에도 그런 글 있지 않았나? 어 이거 이거 저번에 뭐 이야기가 있었었는데, 뭐 이몸이라는 대사도 그렇고 뭐 삼칠이가 이몸이라는 대사를 썼다고 그러는데, 이게 사실상 뭐 한국 번역에서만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외국에서는 어떤 거를 포커스를 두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은, 이제 미미랑 키레네가 이야기할 때 이 말투가 비슷하다로 포커스를 잡아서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삼칠이, 미미, 키레네 이 세 명을 엮어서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자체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긴 해요. 사실상 뭐 옛날에 낙원에서 나왔던 이런 엘리시아의 연출이라던가 삼칠이의 이 카메라 연출이라던가 이 부분이 되게 비슷한 게 많잖아요. 그래서 삼칠이가 엘리시아 모티브인가 아니면 키레네랑 연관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나온 건가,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 의견이 되게 분분한 것 같거든요. 그리고 미미 자체도 키레네랑 연관이 있는 건지 삼칠이랑 연관이 있는 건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확실히 얘네가 좀 연관이 있어 보이긴 하죠. 그리고 작중 내에서 계속 삼칠이 카메라로 엠포리어스를 찍고 다니는 게 저는 좀 그런 의미라고 보이거든요. 삼칠이가 이런 얘기를 해요. 지금까지의 여정 중에서 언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냐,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해주는 거 보면은 그 사진 찍는 거라던가 기억을 남기는 거잖아요. 사실상 삼칠이가 기억 후리랑 연관이 있다는 거는 예측을 했던 이야기잖아요. 비로소 이번 엠포리어스에 들어와서 이 빌드업이 터진다고 봐요. 사실상 이런 연출들 있잖아요. 개척자가 다시 과거의 기억을 되찾을 때 이런 얼어붙는 연출이라던가 좀 기억 관련돼서 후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 자체가 얼음 관련된 능력이기도 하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마지막에 삼칠이를 봤을 때 이렇게 육상빙이나 이런 얼음에 감싸져 있는 그런 모습들도 이제 등장을 하잖아요. 삼칠이가 엠포리어스의 영향을 받은 이유 자체가 기억 후리의 시선이 강하게 작용되는 곳이기 때문에 삼칠이한테 영향이 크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지금까지 개척자가 각성을 할 때 보면은 그 에이언즈한테서 시선을 강하게 받을 때 각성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맨 처음 우주정거장에서도 파멜 라누카한테 시선을 받아서 각성을 했고, 그리고 벨로보그에서도 이제 보존 클리포트 그 친구한테 이제 시선을 받아서 각성을 한 거고, 화합 같은 경우도 거기서 이제 시선을 받아가지고 각성을 한 거고, 에이언즈의 시선을 받을 때 에이언즈의 영향력이 클 때 각성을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엠포리어스라는 구간 자체가 아까도 나왔지만 지식 누스와 기억 후리한테서 영향을 많이 받은 그런 공간이라고 했잖아요. 사실상 엠포리어스라는 곳이 등장을 했을 때 엠포리어스를 주시하고 있던 후리 자체도 등장을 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삼칠이도 후리의 시선에 가까워짐으로써 이런 영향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삼칠이 관련된 이야기가 좀 중요하게 등장할 것 같아요. 더군다나 그 삼 점 영 피브이를 보면은 삼칠이가 없잖아요. 중간에 클로즈업 해주면서 싹 다 보여주는데 삼칠이 한 명이 없단 말이에요. 삼칠이가 엠포리어스로 가지 않은 이유도 있고, 그리고 피브이에서도 등장하지 않은 이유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 이 키레네랑 관련된 이야기들이 등장을 할 것 같아서. 근데 이제 삼칠이가 뭐 배가 뚫릴지 가슴팍이 뚫릴지 뭐 안 뚫릴지 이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확실히 좀 엠포리어스 들어와서 각성이 일어나든 뭔가 기억의 변화가 일어나든 둘 중 하나일 것 같긴 하단 말이죠. 뭐 무조건 뚫리리란 법은 없으니까요. 은하의 열차 인물들이 지금까지 뚫려가지고 각성을 했기 때문에 삼칠이도 뚫릴 것이다 라고 하기에는 <laughs> 뭔가 그런 연관성 때문에 각성을 한다라기보다는 그냥 엠포리어스에 왔기 때문에 각성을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엠포리어스 피비를 좀 볼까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키레네한테서 떨어지는 눈물을 개척자가 받아들어서 이렇게 있는데, 이 장면을 카메라로 보면서 삼칠이가 감싸는 장면이 나온단 말이죠. 이 연출 자체도 되게 의도됐다라고 보이긴 하거든요. 키레네부터 개척자 삼칠이까지 이어지는, 여기서 그리고 또 키레네가 등장을 하고, 그러면 개척자가 여기서 기억의 힘을 사용을 했을 때 키레네가 등장을 했다는 것 자체가 일단 키레네도 그러면은 기억하고 연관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아직 좀 불확실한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뭐가 불확실하냐면은 삼칠이랑 미미랑 키레네 얘네 셋이 한꺼번에 연관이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얘네 셋이 다 기억하고 연관이 있는 것도 맞고, 삼칠이가 확실히 엠포리어스의 영향을 받아서 육상빙이 다시 활성화됐다라는 것도 맞는 것 같거든요. 근데 뭔가 키레네랑 엮여가지고 삼칠이가 지금 이렇게 있는 건지, 아니면 삼칠이 자체가 뭐 기억으로 통해서 엠포리어스에 들어간 건지를 모르니까요, 이게 지금.
키레네랑 미미는 확실히 연관되어 보이긴 하는데 삼칠이까지 연관성이 있는지는 잘 모르니까요. 왜냐면 삼칠이는 육상빙으로 떠돌아다니던 시절의 기억이 없잖아요. 정확히는 육상빙으로 떠돌아다니면서 그 이전의 기억이 전혀 없는 개척자처럼 기억이 봉인되어 있는 그런 상태잖아요. 개척자도 이제 타이에 의해서 기억이 봉인돼가지고 기억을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삼칠이도 만약에 개척자처럼 본인의 과거를 이제 다시 떠올린다고 한다면 이 엠포리어스에서 뭔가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는 거죠. 사실상 삼칠이가 뭐 엘리시아 모티브인지 키레네랑 연관이 있는 건지 이거는 알 수가 없지만, 근데 확실히 연관이 있어 보이긴 합니다. 연관이 있으니까 이렇게 등장을 했겠죠. 그리고 이번에 개척자가 엠포리어스에 내려가서 카메라를 들고 행동하는데도 분명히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 카메라랑 기억이랑 굉장히 연관이 깊은 물건이다 보니까. 근데 웰트가 엠포리어스가 삼칠이의 과거와 연관이 있냐라고 물어보니까 히메코는 그렇진 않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육상빙과 관련된 단서를 전혀 찾지 못했고 그보단 엠포리어스의 어떤 힘이 그 아이에게 먼저 나타난 걸로 보인다라고 하는데, 네, 만약에 히메코의 말이 맞다면은 기억후리랑 연관돼가지고 삼칠이의 힘이 각성된 게 아니라 다른 힘 때문에 육상빙이 나타났고 그것 때문에 영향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좀 더 복잡해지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요. 기억 후리 때문에 각성을 한 게 아니라 모종의 다른 힘 때문에 각성을 했다라는 거니까. 그러면은 지식 누스와 기억 후리 말고 그 외에 숨어있는 다른 힘 때문에 삼칠이가 영향을 받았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가 좀 더 복잡해지는 이야기이지 않을까 싶어요. 운명의 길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랑 좀 연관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것 때문에 육상빙이 나타났다, 이것 때문에 삼칠의 힘이 각성했다라고 말하기에는 좀 더 이른 시기일 수도 있어요. 명확한 건 엠포리어스가 삼칠이한테 큰 영향을 줬다, 이거는 팩트니까. 그리고 의도적으로 연출이나 이런 곳에서 삼칠이를 배제한 게 좀 보이잖아요. 일부러 개척열차 일행들 보여줄 때도 삼칠이를 제외한 연출을 보여주고, 그러니까 이런 연출 자체도 분명히 삼칠이가 엠포리어스랑 크게 연관이 있다라는 거를 암시하는 것 같거든요. 왜 이렇게 따로 분류를 해놨는가, 왜 육상빙이 여기서만 각성을 했는가를 좀 더 세심하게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지금으로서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건데, 뭐 이거를 좀 집중해서 보면은 좀 더 재미있을 것 같다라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키레네랑 삼칠이가 되게 좀 크게 연관이 있으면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왜냐면 파이논이라는 인물은 키레네랑 연관이 있지만 지금 실질적으로 엠포리어스에 등장을 하는 인물이란 말이에요. 근데 키레네는 뭐 아직 초반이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드러나는 인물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를 통해 가지고 일부러 엠포리어스로 개척자 일행이라던가 그리고 기억의 정원을 유도했다라고 한다면 이거 좀 맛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이러면은 좀 더 재밌을 것 같긴 해요. 뭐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진짜 떡밥만 되게 많은 상황이라서 좀 카더라 느낌으로 가는 게 강한 것 같긴 합니다. 명확하게 증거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흔적들이 이런 게 있다라는 거죠.